미스 라디오 당신의 사연을 읽어드립니다. 오늘은 박종국님의 필사즉생, 필생즉사라는 사연을 읽어드리려고 해요. 미스김의 프로포즈 시즌 원 때부터 음, 자주 오셔서 감동을 받았다 하시면서 그 애정을 보여주셨던 지인분이 계세요. 어, 미스 김의 프로포즈 너무 좋았는데 미스 라디오 시즌 투는 어떤 거냐라는 질문을 저한테 하시길래 제가 이러이러한 겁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아, 그런 컨텐츠면 얼마 전에 읽었던 참 좋은 글이 있는데 전체 공개 글이어서 캡처를 해서 어, 전달해 드릴 테니까 좀 읽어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받아둔 글입니다. 그 글의 제목이 필사즉생, 필생즉사인데요. 음, 들려드릴게요. 매일 새로운 하루가 오듯 매일 새로운 일이 온다. 매일 기쁜 일도 오고 슬프고 안타까운 일도 온다. 기쁜 일상과 슬픈 일상이 모여 삶이 되는 것 같다. 산다는 것은 유쾌한 것과 불쾌한 것 모두를 겪을 권리와 책임을 가진 것 같다. 필사즉생, 필생즉사. 불쾌한 일상도 기꺼이 받으면 유쾌해지고 유쾌한 일상만 받으려 하면 불쾌해지는 것 같다. 필사즉생, 필생즉사 한자음을 이렇게 보면은 반드시 필, 죽을 사, 곧즉, 살생으로 어, 죽기로 싸우면 반드시 살고 살려고 비겁하면 반드시 죽는다 라는 말로 우리가 이순신 장군의 명언으로도 참 유명하죠. 어, 지금 그 우한 바이러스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꽁꽁 경기도 얼어붙었고, 뭐 공연도 취소가 되고, 강연도 줄줄이 취소가 되고, 저는 패션업이 메인이지만 오프라인 사정이 정말 뭐 초죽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음가짐에 따라서 또 생각의 전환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불쾌한 일상도 우리가 기꺼이 받으면 유쾌해지고, 유쾌한 일상만 받으려고 하는 그 욕심이나 마음들이 도리어 불쾌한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마음가짐을 달리 하면서 저희가 뭐 공연 취소가 된 분들은 아, 연습할 시간이 더 많아졌네. 어, 또 더 완벽한 연습을 해서 공연장에서 또 나의 실력을 보여드리고 해야지. 이런 긍정의 마인드로 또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금전적 손실이 클 거예요. 저도 지금 그런 입장에 있거든요. 그렇지만 어, 아, 요런 시간 우리 항상 달리면서만 왔는데 책도 좀 보고 음악도 좀 듣고 이런 여유가 또 이때 아니면 언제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다음 좀 더 나아진 환경이 됐을 때 이 여유의 힘을 가지고 또 점프할 수 있는 시간들을 어, 가져보자 라고 마음을 달리 먹는 것도 참 그 다음을 또 단단하게 살아가는 그, 어, 힘을 만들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사연을 제가 딱 보는데 어, 나는 문제 없다. 우리는 문제가 없고 나는 문제 없어 하는 이 파이팅하는 마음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 글을 읽고 나서 떠오르는 곡이 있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황규영 씨의 나는 문제 없어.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가고 싶어. 많이 힘들고 외로웠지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없어. 짧은 하루에 몇 번씩 같은 자리를 맴돌다 때론 어려운 시련에 나의 갈 곳을 잃어가고 내가 꿈꾸던 사랑도 언제나 같은 자리야. 시계추처럼 흔들린 나의 어릴 적 소망들도 그렇게 돌아보지만 여기서 끝낼 수는 없잖아. 나에겐 가고 싶은 길이 있어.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없어.
음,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이런 마인드로 우리가 접근하다 보면은 거뜬히 이 상황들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끝낼 순 없잖아요. 우리에겐 가고 싶은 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내면서 으쌰으쌰 한번 해보도록 해요. 이거는 여러분들한테도 드리는 말이지만 저도 같거든요, 사실. 그래서 어, 이런 소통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 이 미스 김의 라디오, 미스 라디오는 미스 김이 부각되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시작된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을 저는 원했습니다. 그래서 어, 미스 김의 프로포즈 또한 프로포즈를 받으신 분들을 알리는 일을 전 하고 싶었었듯이 어, 당신의 사연을 읽어드립니다도 작가가 아니어도 피드에 너무 좋은 글들, 에스엔에스에 보면은 뭐 작가님 글을 읽어드릴 수도 있겠지만요. 여러분들의 글들이 너무 와닿는 게 많았거든요. 저 혼자 읽고 넘기기 아까운 글들이 많아서 그런 공유도 좀 하고 싶었고, 거기에 따르는 음악들도 어, 꼭 가요가 아니어도 뭐 재즈든 뉴에이지든 동요든 어, 팝이든 어, 그런 거에 국한하지 않는 장르를 넘나드는 그런 소통들을 하고 싶었어요. 사연만 읽어드리는 방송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어, 인터뷰를 해서 초대 손님과 함께 또 이야기를 듣거나 나눌 수 있는 라이브 방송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미스김의 프로포즈 그 오프라인 공개 방송들도 여전히 이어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스침, 어, 아름다울 미자를 따서 만든 어, 미스 라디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의 어떤 소통이 빠지면 앙꼬 없는 찐빵이 돼버릴 거예요. 그래서 사연을 좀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미스 라디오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어, 좋은 일, 슬픈 일 우리 많잖아요. 그런 거 미스김님 좀 읽어주세요 하시고 보내주셔도 좋고요. 댓글로의 소통도 저는 환영합니다. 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애정과 관심 어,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고요. 음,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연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미스 김의 라디오, 미스 라디오, 아름다운 스침. 어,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저는 찾아뵐게요. 어, 아름다운 스침, 미스 라디오, 미스 김이었습니다.